자, 여러분 오늘은 파일링 하는 방법, 파지법 어떻게 쥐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하는 이런 샌딩이라든지 파일링 하는 방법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설명 한번 드리려고요. 자, 먼저 잡는 방법 어떻게 잡느냐, 긴 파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빵 이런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 주신 다음에 검지와 중지 여기에다가 올려놔 주시고 이렇게, 그 다음에 엄지로 이렇게 얹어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잡으면은 자, 손톱을 이렇게 갖다 댔을 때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근데 어때요? 우리가 파일을 이렇게 쓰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잡고 손목을 살짝 꺾어주시면 이런 손목을 사용한 둥근, 둥글게 둥글게 파일링을 할 수 있는 파일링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자, 검지와 중지에 올려놔 주시고 엄지로 잡아주세요. 이때 주의할 점은 좀 하시다 보면 나도 모르게 집중하면서 이렇게 검지를 움켜쥐게 돼요. 움켜쥐게 되면 부드러운 파일링을 할 수 없고 이렇게 직선적인 파일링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우리가 지금 이 파일링을 배우는 이유는 파일링을 할 때 손톱은 직선이 없잖아요. 다 둥글어요. 다 곡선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이 곡선에 맞춰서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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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링을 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는 파일링 방법을 지금 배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나서 손목을 살짝 이렇게 꺾어주시면 손목의 스냅을 사용을 해서 둥근 파일링을 하시면서 표면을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자, 이때 파일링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파일링을 하는 건데요. 이게 빠르게 하다 보면 비비는 것처럼 보여져요. 비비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쪽으로 갈 때만 갈리고 있고 들어올 때 스쳐주는 거예요. 갈고 스치고 갈고 스치고 갈고 스치고 갈고 스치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우리 모델님 손 위에는 아크릴이 올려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그 아크릴을 갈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파일링을 하면 되는데, 자, 파일링은 보통 어떨 때 사용을 하느냐? 파일링은 표면을 정리할 때 사용을 해요. 자, 표면을 정리하려면 좀 빠르게 정리를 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파일은 원칙적으로 길게 사용을 하는 게 원칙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힘이 어디가 제일 잘 받아요? 손이랑 가까운 부분, 요 부분. 손과 멀수록, 요 부분일수록 힘이 약하겠죠? 그래서 빠르게 많은 부위를 표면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중앙에서부터 이렇게 길게 길게 파일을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근데 우리가 표면 정리를 할 때 요 가운데 부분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요런 사이드나 큐티클 안쪽, 코너 안쪽 요런 데도 우리가 파일로 정리를 할 때, 요런 부분을 파일을 사용을 할 때, 그럴 때는 파일의 요 끝부분, 힘이 약한 끝부분을 사용을 해서 섬세한 작업을 하는 거예요. 섬세한 작업을 할 때는 파일의 끝부분을 사용해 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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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을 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선생님 지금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파일링을 계속 해왔는데 마지막에 이 부분, 이 부분을 파일링 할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자, 여기를 파일링 할 때는요. 자, 이렇게 잡은 채로 파일링을 하시다가 바닥에 한번 자연스럽게 쳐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바꿔지게 돼요. 이렇게. 이럴 때, 자, 잡은 거 보시면 검지는 그냥 위에다가 얹어만 두시는 거고요. 이렇게 나머지 손들로 살짝 잡아줬어요. 검지는 위에다가 얹어만 뒀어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파일링을 이런 식으로 하시다가 이쪽에 와서는 이렇게 끝까지 파일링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요쯤 왔을 때 바닥에 내려쳐서 파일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때도 한쪽으로 파일을 할 거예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할 때 파일링을 하는 거고요. 근데 요거 작업을 빨리 하다 보면은 갈고 스치고 갈고 스치고 갈고 스치고 갈고 스치고 갈고 스치고 요런 작업이 되는 거예요. 네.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우리가 요런데 루즈 스킨 남아있는 거, 요즘은 원체 드릴을 많이 사용하시지만 아직 드릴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 먼저 큰 루즈 스킨들을 파일로 살짝 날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드릴로 작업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어, 그럴 때 유용한 파일링 방법은 돌려서 파일이 요 큐티클 모양 안에서 놀아야 되는데요. 어때요? 큐티클이 살짝 디귿자처럼 생겼잖아요. 여기는 파일이 요렇게 돼야 되고요. 여기는 파일이 코너니까 요렇게 돼야 되고요. 여기는 요렇게 돼야 되고요. 여기는 요렇게 돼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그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하시면서 이 사이드는 일자로 생겼으니까 요렇게 코너, 코너에서 살짝 더 큐티클 쪽으로, 그 다음에 큐티클, 코너로 가기 바로 전 코너, 진짜 코너, 사이드로 가기 직전의 코너, 그 다음에 사이드. 이런 식으로 파일링을 하실 때에는 비는 곳 없이 꼼꼼하게 파일링을 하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면서 파일링을 해주는데요. 보통 파일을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이 코너에서 여기 큐티클 넘어가기 요 직전, 코너에서 사이드 넘어가기 요 직전, 요 부분들을 많이 놓치세요. 그래서 요 부분들을 놓치지 않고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사이드, 코너 가기 바로 직전의 코너, 그 다음에 진짜 코너, 그 다음에 살짝 꺾어서 메인 큐티클로 가기 직전의 코너, 그 다음에 메인 큐티클 쪽, 그 다음에 코너 바로 가기 직전의 코너, 그 다음에 코너, 그 다음에 사이드 바로 가기 직전의 코너, 그 다음에 사이드. 이런 식으로 파일링을 해주세요. 파일링 잡는 방법은 똑같았어요. 방금 짧게 잡았지만 처음에는 이렇게 잡아주시고 바닥에 쳐서 바꿔줘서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사용을 해주세요. 이렇게 파일 할 때 섬세한 작업을 할 때에는 파일의 끝을 이용해 주시고 넓은 면적의 표면을 정리할 때에는 파일을 길게 길게 사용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샌딩. 자, 그럼 샌딩은 어떻게 잡아요? 샌딩이든 파일이든 여러분들 이렇게 자꾸 작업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벌써 파일링 소리가 굉장히 직선적인 소리가 많이 나죠. 자, 이렇게 잡고서 하는 이런 파지법 같은 경우에는 되게 직선적인 작업을 하게 될 위험성이 높아요. 둥글리기 힘들거든요. 아니면 손톱을 타닥타닥 타닥타닥 치게 된다든지. 하지만 우리가 지금 배운 파일링은 조금 더 손톱 표면에 둥글게 잘 밀착이 될 수가 있어요. 소리가 둥글게 표면에 밀착이 되는 소리가 들리죠. 그래서 샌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샌딩 이렇게 잡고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저희 샵에도 처음에 이제 경력직 분들 오시면은 어, 파일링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저는 경력직 분들 오시면은 굳이 제가 막 파일링 방법을 바꾸게 한다든지 하진 않아요. 근데 옆에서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나 제가 하는 이런 파일링이나 샌딩 방법을 보고 오히려 많이 물어보세요. 어떻게 하는 거냐고. 옆에서 보기에도 좋아 보이겠죠? 그래서 샌딩도 마찬가지로 아까 파일을 이렇게 올려놨었잖아요. 근데 샌딩은 좀 짧잖아요. 그래서 중지 위에 올려놓고 검지로 여기 위에를 이렇게 감싸주시고 엄지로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아까 파일과 다른 점, 파일은 길기 때문에 여기다 얹지 않고 여기 검지와 중지 사이에 올려놓고 이렇게 잡았었죠? 샌딩은 여기에다가 올려놓고 검지로 잡아줄게요. 그리고 엄지로 지그시 대기만 할게요. 이때도 주의할 점은 보통 샌딩 막 집중해서 하다 보면 이거를 검지를 이렇게 움켜쥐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굳이 우리가 이 파지법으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검지, 검지로 움켜쥐게 될 경우에는 둥글리면서 파일을 하기가 힘들어져요. 손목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자연스럽게 검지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놓고 자연스럽게 얹어놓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파일링을 할 거예요. 자, 샌딩도 파일의 한 종류죠. 마찬가지예요. 표면 정리의 목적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표면 정리를 빠르게 많이 하기 위해서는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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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하는 게 목적이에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길게 길게 사용을 하시다가 어 이쪽은 어떻게 해요? 똑같이 바닥에 한번 댄 다음에 이렇게 똑같죠? 아까 파일이랑 대고 검지를 살짝 위에 얹은 채로 이렇게 파일링을 해줄 거예요. 다시 한번 이렇게 잡고, 자, 그러면은 샌딩도 마찬가지. 이런 섬세한 작업들을 할 때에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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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해주고 코너쯤 가서는 반대로 바꿔줘서 이런 식으로 파일링을 하는 거고, 그 밑에 부분 파일링 할 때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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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바꿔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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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파일링을 하시면은 조금 더 손톱의 곡선 형태에 어, 맞는 파일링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한번 연습해 보세요.